좀 쉬운데, 이거? 야, 너무 쉽잖아. 너프해서 그런가? 제작자가 너프했다고 했는데, 이거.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. 근데 이건 모바일로 해요. 그래서 키보드 소리가 좀 안 나요. 아, 잠깐만. 아까 거미는 좀 어렵긴 했다. 오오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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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, 죽을 뻔했어요. 죽을 뻔했어요. 죽을 뻔했어. 깨라, 깨라. 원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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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트 깨나? 아, 일단 두고 봐야지. 오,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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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조금 어려워. 볼 너무 쉬워. 이상한 좀 이거 웨이브도 좀 너프해. 너프해. 이거 좀 너무 어렵단 말이야. 아니, 쌌어를 왜 가져? 어이씨. 아니, 사코패스 그걸 왜 가져? 아니, 근데 사코패스를 왜 가져오는데 진짜 제작자 너프돼야지, 이거. 만약에 사코패스 왜 가져오는 거야 싶은데 이 사코패스 왜 잘 가지냐냐? 왜 잘 가져? 아, 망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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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이거 이때인데? 나 깨나? 나 이제 때문에 못 깼었는데 이때 깨나? 깰 리가 없지.